경제 우등생 한국의 신화를 뒤로한 채 사실상의 국가 부도를 인정하고
최종 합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긴축 정책을 펴면서 국민들의 생활은 버거워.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국가부도의 날 IMF 사태에 수많은 한국의 기업들이 무너졌지만 그에 반면에 큰 돈을 만졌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람들을 라고 부릅니다. 대한민국 국가부도의 날이 있기 5년 전 1992년 9월 16일 검은 수요일이라 불리는 그날 런던 금융시장은 완전히 마비됐습니다. 한 남자가 영국 정부를 무릎 꿇렸고 하루 만에 10억 달러, 한화로 1조가 넘는 돈이 그의 주머니로 들어갔죠. 사람들은 그를 조지 소로스라 부르지만 그저 겉으로 드러난 얼굴일 뿐이었습니다. 진짜 설계자는 따로 있었죠. 30년 후 그는 다시 돌아왔고 이제는 세계 최강국 미국의 막강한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미국은 관세 정책을 발표하고 그 이후 리플은 급등을 했죠. 이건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일종의 테스트죠. 바로 돈에 대한 당신의 통제권이 서서히 그리고 완전히 사라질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말입니다.
And tonight I'm also making another promise to protect Americans from government tyranny. As your president, I will never allow the creation of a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You know about
왜 미국 대통령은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반대하는 걸까요? 그리고 2025년 7월 한국은행이 발표한 CBDC 실험. 겉으로는 편리한 디지털 화폐라고 하지만 실상은 엄청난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충격적인 실체를 공개하겠습니다. 딥스테이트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선출되지 않은 권력 집단입니다. 정부 안에 또 다른 정부가 숨어 있는 것이죠. 대통령이 바뀌어도 정권이 바뀌어도 그들은 그 자리에 남아 실제 권력을 쥐고 흔들어댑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누구일까요? 지금까지 딥스테이트로 거론되는 인물들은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째, 30년 넘게 정부에 몸담은 영구직 고위 관료들입니다. 둘째, CIA, NSA, FBI 등 정보기관의 실세들이 있죠. 셋째, 달러를 찍어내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임원들입니다. 넷째, 10조 달러를 움직이는 월스트리트 거대 자산운용사들이 있고요. 다섯째, 전쟁을 통해 이익을 얻는 군산복합체 경영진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정권이 바뀌어도 자리를 지키며 진짜 게임을 조종한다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와도 바이든이 와도 다시 트럼프가 와도 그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의 목표는 현금을 완전히 없애고 모든 거래를 추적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바꾸는 것입니다. 암호화폐는 그 계획을 위한 하나의 실험이었습니다.
딥스테이트의 계획이라고 알려져 있는 대표적인 계획 중 하나인 검은 수요일. 1992년 9월 16일, 표면적으로는 조지 소로스가 영국 파운드를 무너뜨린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진짜 설계자는 당시 26세의 스콧 베센트였습니다. 15억 달러 규모의 정교한 공격을 설계해서 영국 중앙은행을 항복시켰죠. 하루 만에 한 나라의 통화를 무너뜨린 겁니다. 이 사건으로 대중들은 기존 금융 시스템에 불신을 갖게 되었죠.
미국의 대형 금융사가 잇따라 도산 위기에 직면하면서 세계 금융시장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뉴욕 월가는 이른바 블랙 먼데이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16년 후인 2008년 9월 15일 리먼 브라더스가 갑자기 파산합니다. 158년 역사의 투자은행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거죠. 당시 미국의 재무장관은 누구였을까요? 골드만삭스 CEO 출신 행크 폴슨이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딥스테이트의 주요 리스트에 올라오는 인물입니다. 흥미롭게도 골드만삭스의 최대 경쟁사였던 리먼 브라더스는 구제받지 못했고 골드만삭스는 정부 지원을 받아 살아남았죠. 우연일까요? 리먼 사태 이후 연준이 한 일을 보시면 기준금리 0%, 4조 달러 양적완화, 금융기관들 대규모 구제가 있습니다. 그들은 위기를 만들고 그 위기를 핑계로 더 큰 권력을 손에 넣었고 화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대중들에게 지속적으로 주입시켰습니다. 이게 딥스테이트의 고전적인 수법이죠. 그리고 2025년 지금 검은 수요일에 스콧 베센트가 미국 재무장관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의 첫 번째 정책이 뭐였을까요? 관세 이슈입니다. 이 발표 이후 암호화폐 시장과 금융권이 흔들렸습니다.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거대한 계획의 일부일 뿐이죠. 딥스테이트는 100년 넘게 하나의 목표를 향해 움직여왔습니다. 완전한 통제. 그리고 그들은 우리 생활 속으로 아주 조용히 스며들고 있습니다. 딥스테이트의 궁극적 목표는 현금을 완전히 없애고 모든 거래를 통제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바꾸는 것입니다. 바로 CBDC 말이죠. CBDC가 왜 무서운지 설명드리자면 이건 단순한 디지털 화폐가 아닙니다. 디지털 감옥이라는 표현이 정확하죠. 모든 거래가 실시간으로 추적되고 정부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programmable money 기능입니다. 정부가 우리 돈에 직접 규칙을 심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한국은행에서 실제로 공개한 예시를 보시면 CBDC를 사용할 경우 자녀 용돈 10만 원 중 2만 원은 오락비, 3만 원은 식비, 5만 원은 도서비로만 사용 가능하게 설정할 수 있다고 설명하죠. 예시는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거라고 하지만 이걸 국가와 국민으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정부가 우리의 돈 사용처를 직접 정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일본 제품 사지 마라, 특정 지역에서만 써라, 3개월 후에는 자동으로 없어진다 같은 기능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데 이게 이미 현실이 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죠. 중국의 사회신용 시스템은 10억 대의 CCTV로 실시간 감시하면서 구매 내역 하나하나로 점수를 매깁니다. 담배 사면 감점, 기저귀 사면 가점, 점수가 낮으면 기차표도 살 수 없죠. 실제로 2020년까지 490만 명이 항공여행 금지, 165만 명이 기차여행 금지를 당했습니다. CBDC가 도입된다면 이런 일이 전 세계로 확산될 것이 분명하고요. 그렇게 된다면 모든 거래 실시간 추적, 언제든 계좌 동결 가능, 사용처를 정부가 제한, 돈의 유통기한 설정, 개인 신용점수에 따른 차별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게 딥스테이트가 100년 동안 꿈꿔온 완전 통제 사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 CBDC 시스템을 위해 미리 준비된 인프라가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에게 너무도 익숙한 암호화폐 리플입니다. 아서 브리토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2011년 리플 백서를 세상에 내놓은 바로 그 사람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를 그냥 리플 창시자 혹은 뛰어난 개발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되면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아서 브리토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진 인물입니다. 리플을 만든 개발자이지만 아무도 얼굴을 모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 국방부 산하 연구기관인 다르파와 협력했고 더 충격적인 건 NSA, 그 유명한 국가보안청의 자문위원이었다는 사실이죠. 이게 그냥 우연의 일치일까요? 이건 단순한 개발자의 이력이 아닙니다. 딥스테이트가 암호화폐라는 거대한 체스판에서 오프닝 무브를 담당할 완벽한 말로 배치한 거죠. 더 기가 막힌 건 이겁니다. 브리토는 백서를 발표한 후 갑자기 사라져 버렸습니다. 완전히 증발해버린 거죠. 왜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체스에서 오프닝이 게임의 판세를 결정하듯 브리토의 역할은 정확히 그것이었습니다. 완벽한 첫 수를 두고 나면 나머지 게임은 이미 승부가 정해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리고 정말로 완벽한 게임이 펼쳐졌습니다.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부분이 나옵니다. 브리토가 사라진 후 리플 팀은 정말로 진심으로 혁신을 추구했죠. 직원들은 진짜로 금융혁명을 꿈꿨고 투자자들도 진짜로 기술의 가능성을 믿었습니다. 딥스테이트의 의도대로 진행된 거죠. 가짜로 만든 열정은 들통납니다. 하지만 진짜 열정으로 만든 기술, 그건 완벽한 도구가 되죠. 아무도 의심하지 않거든요. 리플이 성공할수록, 더 많은 은행들이 사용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신뢰할수록 딥스테이트의 계획은 완성되어 갔습니다.
자, 이제 리플의 진짜 구조를 한번 보시죠. 리플은 RPCA라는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체 검증자의 80%가 동의해야 거래가 성사되고 UNL이라는 걸 쓰는데 이게 뭐냐면 믿을 만한 검증자 리스트입니다. 듣기엔 좋죠? 하지만 누가 이 리스트를 만들까요? 결국은 소수의 기관들이 만들고 있습니다. 새로운 검증자가 들어가려면 기존 권력자들의 허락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리플랩스 이 회사가 사실상 모든 걸 통제하고 있습니다. 기본 UNL을 제공하고 프로토콜 업데이트를 주도하고 XRP도 엄청나게 보유하고 있고 이게 탈중앙화일까요? 국민투표라고 하면서 사실은 정부가 미리 뽑은 대표위원들만 투표하는 것과 똑같은 구조입니다. 리플팀은 이걸 효율성이라고 생각했겠지만 딥스테이트 관점에서는 통제 가능성이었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 퍼즐 SEC 소송이 있습니다. 왜 SEC가 수천 개의 코인 중에서 하필 리플만 콕 집어서 소송을 걸었을까요? 정말 단순한 규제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계획된 스토리텔링이죠. 리플에게 정부와 맞서 싸우는 영웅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리플은 정부와 싸우니까 진짜 탈중앙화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소송이 끝나면 리플은 정부를 이긴 영웅으로서 CBDC 인프라의 핵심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완벽한 시나리오죠. 딥스테이트의 오랜 계획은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죠. 트럼프는 딥스테이트의 계획을 간파하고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And tonight I'm also making another promise to protect Americans from government tyranny. As your president, I will never allow the creation of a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You know about that?
그리고 트럼프가 선택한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었죠. 트럼프 대통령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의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2025년 7월 18일 트럼프 대통령이 지니어스 법에 서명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법적 기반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건 딥스테이트의 CBDC 계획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장이었죠. 이제 두 시스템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지금 이 상황을 기회로 바꾸려고 합니다. 리플은 CBDC에 관련된 모든 프로젝트를 중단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전면에 내세우던 CBDC 파트너십은 삭제됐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반 CBDC 정책으로 인해서 딥스테이트의 계획은 당분간 조용히 때를 기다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의 대대적인 자금 이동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크립토 퀀트에 따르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지난 1년간 46% 성장했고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는 작년에만 130억 달러, 한화로 19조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투자은행 번스타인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내년까지 5천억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죠. 이건 지금 시장 대비 4배 이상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 급성장 시 최대 수혜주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 그 생태계를 뒷받침하는 다양한 인프라들이 함께 급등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주목해야 할 플레이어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보자면 서클, 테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있겠죠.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른 관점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인프라 생태계, 여기가 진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폭발하게 되면 뒷받침할 다양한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겁니다. 현재 주류 체인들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거래량이 몰려오겠죠. 그때 필요로 하는 블록체인 기술은 고성능 레이어 1, 블록체인을 통한 대용량 거래 처리 능력, 레이어 2, sidechain 같은 확장 솔루션, 분산형 거래소 프로토콜, DeFi 네트워크, 브릿지 프로토콜 등이 있습니다. 느낌이 오셨나요? 우리는 이 흐름으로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가 바로 입니다. 이 코인은 지금 어떤 상호 운용성 제공업체보다도 더 많은 블록체인을 연결하고 있고 그 격차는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클과 같은 주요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USDC와 EURS의 cross-chain 전송을 이미 지원하고 있죠. 파이어블락의 데이터에 따르면 2024년 스테이블 코인은 플랫폼 거래량의 거의 절반을 차지했으며 전 세계 USDC와 USDT 거래량의 상당량이 이미 이 코인을 통해 라우팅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30개 이상의 주요 메이저 네트워크를 연결하고 연결된 체인의 수정이 필요 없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전 세계 굵직한 은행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은 당연한 이야기죠. 글로벌 블록체인 상호 운용성 시장은 연간 25%에서 30% 성장하여 2030년까지 수십억 달러 규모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공식적으로 언급한 수조 달러 규모의 미국 국채 수요는 스테이블 코인 담보로 들어갈 국채 수요를 의미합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닌 미국 정부의 공식 계획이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기하급수적 성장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것은 단순한 투자 기회를 넘어서 우리가 어떤 미래에 베팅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딥스테이트의 완전 통제 시스템은 트럼프로 인해 긴 휴식기에 들어갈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CBDC를 완전히 대체하는 시나리오에서 그 막대한 생태계를 구성하는 핵심 인프라 프로젝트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성장을 보일 것은 분명하죠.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폭발적 성장과 함께 이 코인이 어떤 역할을 할지 함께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정보를 구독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에 힘을 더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CBDC는 통제 사회로 가는 지름길이고 개인의 금융 자유를 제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발전에 관심을 갖고 신중하게 참여하는 것입니다. 댓글에 기회라고 남겨주시고 010-3378-6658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이 코인의 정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3378-6658로 기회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